날이 무더워지고 있는 요즘 구독자 여러분들 안녕하셨습니까? 너무 늦게 돌아와서 죄송하고요. 자, 바로 최근 미국 소식들 전해드리겠습니다. 지난 30일 트럼프 전 대통령에 대해 좌파 도시 뉴욕의 사법부가 유죄 판결을 내렸었죠. 95% 민주당을 지지하는 맨하튼 지역 주민들이 배심원단으로 앉아서 사기꾼 말 하나 믿고 증거라고 내밀어댄 편파 검사의 기소 내용을 전부 무려 34건 모두 유죄라고 인정한 건데요. 미국의 사법 현실입니다. 이렇게 치면 만약 텍사스주에서 트통 지지하는 검사가 헌터 바이든 기소해서 텍사스 우파 판사가 헌터 바이든의 사형 판결을 내린다 해도 아무도 컴플레인해서는 안 되는 거죠. 아무튼 썩어빠진 사법부의 판결이 나오자마자 기다렸다는 듯이 대부분 언론들이 유죄 판결을 받아 흥분하고 들썩이는 여론을 여론조사라는 미명하에 전화를 돌려서 유죄 받았는데 트통 아직도 지지하냐라는 식으로 물어서 유죄 받았으니 잘 모르겠다라는 대답 받아내는 방식으로 여론도 대통령에게 등 돌리고 있다. 이런 식으로 보도하고 있습니다. 어차피 오차 범위 이내로 바이든 지지가 올라가 보이는 건데요. 공화당 내에서도 15%가 대통령은 이제 대선 후보직 내려놓아야 한다 이렇게 대답했다고 대서특필을 하는데 이 15%는 언제나 헤일리 지지하고 펜스 지지했던 네오콩 무리들 아니겠습니까? 자, 지난달 30일부터 보도됐던 내용들을 다시 한번 종합해보면요. 우선 트럼프 전 대통령의 성추문 입막음 관련 형사재판의 배심원단은 지난달 30일 뉴욕 맨하탄 형사법원에서 심리를 마치고 트럼프 전 대통령에게 제기된 34개 혐의 모두를 유죄로 판결했습니다. 배심원단 선정부터 위태위태했는데요. 들어보니까 배심원단 중에 법률가가 2명이나 포함됐다고 합니다. 그들은 뉴욕에서 법률 분야에서 일한다. 이처럼 이미 배심원단들은 전부 저쪽 사람들로 채워진 거고요. 그래서 대통령 측은 처음부터 이 재판은 기울어진 운동장에서 진행되고 있고 답정이다. 답은 이미 정해져 있는 재판이 아니라 그냥 쇼일 뿐이라고 목소리를 냈던 거였습니다. 그리고 배심원단 평결을 앞두고 머천 판사는 아주 치밀하게 배심원단에게 평결에 관한 direction을 줬다는데요. 들리는 말에 의하면 판결은 어떻게 어떻게 하시면 된다. instruction을 주는 것을 넘어서 이런 이런 증거가 있는데 저렇게 저렇게 판결하면 안 된다. 정의롭지 못하다는 식으로 아주 트럼프 유죄 안 내놓으면 당신은 민주주의의 배신자 그런 식으로 압력을 준 것이나 마찬가지였다고 합니다. 이래서 대통령 측 변호인단이 아주 난리를 쳤다는데요.
결과는 불과 이틀 만에 34개 혐의 전부 유죄 이렇게 나온 거죠. 대통령 지지자들의 분노, 자신을 여전히 마음에 둔 중도층 지지자들을 동력 삼아 새 결집에 본격 나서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5월 31일 오전 뉴욕 트럼프 타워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작심 발언을 쏟아냈습니다. 머천 판사는 법정 밖에서 소송 내용을 언급하지 못하도록 하는 함구령을 내렸지만 대통령이 이 편파적인 판사와 바이든을 강력하게 성토했었는데요. 유죄 판결에 대해 악마 같은 판사와 두 단어도 이어서 말하지 못하는 바이든의 작품이었다. 항소하고 기꺼이 맞서 싸울 것이다 라고 했죠. 다음 달 11일 형량을 선고할 머천 판사에 대해서도 이토록 모순되는 사람은 없고 천사처럼 보이지만 악마 같은 사람이었다라고 말했고요. 특히 역사상 어떤 유력한 대선 후보도 이렇게 재갈이 물린 적은 없다며 누군가는 이 싸움을 해야 한다면 내가 하겠다. 이런 싸움을 하게 돼 영광이다 라고 말해 지지자들의 환호를 받았습니다. 공화당도 라이노들 빼고는 모두 뭉쳤는데요.
Democratic side. And they are so desperate to stop Donald Trump.
마이클 존슨 하원 의장은 바이든 정부의 사법제도 무기화가 낳은 미국 역사상 가장 부끄러운 날이라고 말했습니다.
He's winning in the swing states. He's winning among the people. He's winning among new demographics that have never voted Republican before.
6월 4일 어제 존슨 의장은 이런 썩은 사법제도 개혁을 위한 전략들을 발표하기도 했습니다.
They see this happening, and they're so desperate to stop him that they are willing to use the judicial system to do so.
도널드 트럼프 주니어는 민주당이 미국을 제3세계 거지 속을 정도로 만든 데 성공했다며 11월 5일 대선이 우리가 이 나라를 살릴 수 있는 마지막 기회라고 말했고요.
It is a new low, and it's a dangerous because what they're doing is they're eroding the people's faith in our system of justice itself. As Leader Scalise said, people have to believe that justice is applied.
공화당 경선 후보였던 비벡 라마스와미는 머천 판사는 트럼프를 무너뜨리기로 작정한 정치인이고 그에 따른 민주당 첩보원이라면서 역풍이 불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You have to believe law in order to maintain the Constitution of the Republic. This goes to the very core of who we are, the foundation of who we are as a nation. And that's why it's bigger than just
이번 유죄 판결로 대통령의 선거자금 모금 사이트가 다운이 될 정도로 열정적인 후원이 이루어졌는데요. 24시간 동안에만 5,280만 달러가 모금됐습니다. 이는 지난해 하반기 총 모금액 5,800만 달러와 비슷한 액수인데 얼마나 대단한 건지 알 수 있죠. 거기다 이번 후원금을 내준 후원자의 80%가 처음 모금에 참여한 풀뿌리 지지자들이었다고 합니다. 또 이번 주 월요일은 특동 캠페인과 공화당 전국위원회는 5월에 1억 4,100만 달러를 모금했다고 발표하기도 했고요. 그리고 우리 구독자님들이 좋아하시는 터커 칼슨이 한 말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는 트럼프가 암살당하지 않는 한 대통령 선거에 승리할 것이다 라는 말을 했는데요. 대선에 이길 것이다 라는 예상은 아주 해피한데 암살될 가능성에 대한 얘기는 섬뜩하기만 합니다. 마지막으로 이번 유죄 판결로 어떤 선고가 내려질 것인지 좀 더 살펴보면요. 대통령에게 제기된 기소 혐의들은 다 따지면 건당 최대 징역 5, 6년이 가능하다고 해서 어떤 사람은 100년형도 가능하다고 말했는데 당연히 말 같지도 않은 내용이죠.
그래서 최대 집행유예, probation이나 가택연금을 선고해달라 할 것으로 예측되고 판사는 집행유예로 결론 내릴 가능성이 가장 큽니다. 이는 선거일 이후로 지연될 가능성이 높고요. 결국 몇 달 동안 트통령 죽이기 쇼였고 트럼프 유죄로 어떻게든 선거에 영향을 주려 한 건데 트럼프 지지자들은 더욱 격분했고 오히려 트통에게 정치적으로 도움이 되게끔 가는 것 같습니다. 물론 언론들은 이번 유죄 판결로 11월 트럼프의 성공을 향한 길을 더 복잡하게 만들었다고 하고 있고요. 바이든은 사고뭉치 아들 헌터는 과거 불법으로 권총 구매하고 소지했다는 혐의에 대한 형사 재판이 이번 주 시작됐죠. 헌터의 탈세 혐의 재판은 9월에나 시작된다고 하는데 헌터의 추가 의혹이 제대로 드러나서 바이든 재선 가도에 얼마나 타격을 줄지 지켜보기로 하고요. 오랜만에 이슈잇수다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기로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